자, 본체 그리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본체의 원점이 자, 바닥 플랜지에 있는 것이 아니고 자, 원형 플랜지, 그러니까 하우징을 이루는 본체의 정중앙에 있는 타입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타입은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샤프트 그리는 거하고 마찬가지로 자, 일단 이렇게 중심선을 기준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것을 중심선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하우징이 될 전체 치수를 이렇게 주시고 자, 이렇게 형상을 그려나갑니다. 일단은 자, 인벤터에서는 먼저 형상을 그리고 나중에 치수를 넣는 방식이 되니까요. 일단 이렇게 대체적, 구체적인 형상을 이제 이렇게 그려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전체 길이에 수렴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멋대로 벗어나죠. 자, 이럴 때는 구속 조건에서 수직 구속 조건으로 이 점과 이 점을 수직 구속시키면은 이것이 동일선상에 있게 됩니다. 이렇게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차례차례 치수를 자, 주어 나가는 겁니다. 이것과 이 선은 동일선상에 있으니까 자, 동일선상 구속 조건을 자, 이렇게 주고요. 자, 치수를 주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오십이, 삼십오, 사십사, 오십이, 이십팔 점 오, 십, 자, 그리고 끝은 육십팔, 음, 여기는 칠십사. 자, 그리고 속단의 길이를 주도록 합니다. 자, 여기는 이십, 여기는 십일, 자, 여기는 이십. 자, 이렇게 해서 자, 전체적인 하우징의 길이가 나왔죠. 자, 모형에서 회전으로 자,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자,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내고요. 자, 원점이 엑스와이가 평면이니까 자, 여기서 밑에 방향으로 자, 밑에 플랜지를 만들어야겠죠. 엑스와이 평면에서 어, 실수.
밑으로 마이너스 칠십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스케치를 잡고 자, 스케치를 작성해 나가겠습니다. view로 음영 처리를 숨겨진 모서리 한 다음에 밑에까지 보여지게 하고요. 자, 스케치에서 자, 직사각형으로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 거리가 자, 사 밀리미터만큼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육십칠, 그 다음에 여기는 백. 그 다음에 자, 선을 하나 이렇게 그으셔가지고 구속 조건으로 이 끝점과 선의 중간점이 자, 이렇게 맞닿게 합니다. 그리고